요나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질문으로 끝나는데 그 질문에 바로 요나의 핵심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겁니다. 무엇을 아끼고 무엇으로 인하여 우리는 기뻐하며 살아가느냐. 즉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나는 어떠한 것을 아끼고 어떠한 것에 기쁨을 누리고 있느냐, 그것을 우리는 돌아봐야 될 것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그 일에 있어서 내가 제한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 사람은 에게만 은혜를 베풀고 이 사람은 아니다라고 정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나눠야 함을 우리는 믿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어떻게 해요? 삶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은혜는 나 혼자 누릴 때 가치 있는 것이 아니라 나눌 때 가치 있는 것입니다. 어제 노회 세미나가 있었어요. 노회 세미나가 있었는데 아, 참으로 가슴 깊이 남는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세상 사람들, 또 뿐만 아니라 교회의 몇몇 사람들은 저수지 인생으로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건 뭐냐? 오천 명분의 음식이 있는데 그것을 나 혼자 독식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있다는 것이에요. 오천 명분을 혼자 다 먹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은요, 통로 인생, 가치 있는 인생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로 인하여 오천 명이 먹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오천 명이 먹고 살아가는 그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로 인하여 그 먹는 문제보다 더 큰 그 영혼의 문제가 나로 인하여 어떻게 해요? 가정 안에, 지역 안에 그 은혜가 흘려 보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 일들을 통하여 분내고 성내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돌아오는 그 자들을 통하여 기뻐하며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찬양이 있어요. 사망의 그늘에 앉아 살아가는 그들에게 예수님의 그날이 오기 전에 내가 가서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찬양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우리 메시지 성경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우리가 그때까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사망의 그늘에 앉아 죽어가는 나의 백성들, 절망과 굶주림에 갇힌 저들을 내 마음에 오랜 슬픔 고통의 멍에에 매여 울고 있는 나의 자녀들, 나는 이제 일어나 저들의 멍에를 꺾고 눈물 씻기기 원하는데 누가 내게 부르짖어 저들을 구원케 할까? 누가 나를 위해 가서 나의 사랑을 전할까? 나는 이제 보기 원하네. 나의 자녀들 살아가는 그날 기쁜 찬송 소리 하늘에 웃음소리 온 땅 가득한 그날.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사망의 그늘에 앉아 죽어가는 나의 백성들, 절망과 굶주림에 갇힌 저들을 내 마음에 오랜 슬픔 고통의 멍에에 매여 울고 있는 나의 자녀들, 나는 이제 일어나 저들의 멍에를 꺾고 눈물 씻기기 원하는데 누가 내게 부르짖어 저들을 구원케 할까? 누가 나를 위해 가서 나의 사랑을 전할까? 나는 이제 보기 원하네. 나의 자녀들 살아가는 그날 기쁜 찬송 소리 하늘에 웃음소리 온 땅 가득한 그날. 우리 말씀 생각하며 함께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는요, 모두에게 흘러가야 되지만 나를 어렵게 하고 나를 힘들게 했던 그들에게 은혜가 껴칠 때는 분노하고 싫어하는 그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시간 기도할 때 요나와 같은 그 속 좁은 마음, 주님 그 마음이 내 마음입니다. 그 마음들을 우리가 회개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우리 말씀 생각하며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